안녕하세요, 크리스탈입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키게 된 이유는요, 제가 여행을 다니면서 트레킹을 위주로 많이 다녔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뭐 장비는 어떠냐, 아니면은 거기 코스는 어떠냐, 혹은 경비가 얼마나 들었냐, 약간 이렇게 물어봐 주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제가 이제 네팔에서만 뭐 안나푸르나 서킷, 에이비씨, 푸닐 서킷, 푸닐, 랑탕, 마르디 히말, 쿰부 뭐 이렇게 해서 여러 군데를 사실 다녀를 왔는데 매 순간 장비들이 달라지기는 했지만 오늘은 간략하게 먼저 장비들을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최근에 가장 많이 쓰는 가방 제품은 케일 제품이거든요. 이게 한 사십오 리터 정도 되는데 적정 무게는 한 구 킬로그램 정도라고 홈페이지에 적혀 있더라고요. 이 정도의 무게가 넘어가면은 여기 허리벨트 쪽에서 소리가 나더라고요. 약간 삐그덕대는 소리? 그치만 제가 이 제품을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는 일단은 가볍고 트레킹뿐만이 아니라 그냥 일반적으로 여행을 다닐 때도 모양이 정말 예쁘다. 그래서 케일 제품을 많이 쓰는데 항상 들고 다니는 옆으로 매는 가방도 다 케일 제품이거든요. 딱 여기에다가 저는 여권을 놓고 여기에다가 필수 뭐 배터리나 이런 거를 놓고, 이게 크기가 아이패드도 들어가서 제가 편집할 때도 정말 가지고 다니기 좋은 그런 제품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등산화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제가 어, 발이 조금 많이 작은 편이에요. 발이 이백이십인데 등산화를 살짝 크게 신는다고 해도 이백이십오 정도로 신는데 사실 국내 브랜드 제품 중에는 사이즈를 찾기가 <laughs> 힘들어요. 그래서 주로 신는 제품이 이제 호카나 살로몬 등산화인데, 제가 최근에 쿰부 트레킹, 뭐 마나슬루, 에이비씨 여기 트레킹을 갔을 때 신었던 제품이 살로몬 트레킹화예요. 일단 발목이 올라와서 안정적으로 잡아줄 수 있어서 좋았고, 그리고 제품이 고어텍스라서 뭐 물이 들어가거나 하는 게 조금 덜했던 것 같아요. 방수적인 효과가 너무 있었고, 제가 약간 버릇 중에 하나가 트레킹을 다닐 때 그 사람들의 걸음걸이나 그리고 어떤 신발을 신고 걷는지 이런 거를 보거든요. 근데 이번 네팔에서 트레킹을 할 때 유럽 친구들이나 이제 다른 친구들이 신는 신발을 보면 살로몬이 제일 많았습니다. 그리고 스틱 같은 경우에는 블랙 다이아몬드 제품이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 사 년, 오 년 정도 정말 오래 썼어요. 지금까지도 부러지지 않을 만큼 저한테는 되게 튼튼했고 그리고 가벼웠어요. 제가 착용하는 시계 같은 경우에는 가민의 인스팅트 투인데, 저는 이제 트레킹만 하는 게 아니라 약간 모든 운동을 다 좋아해요. 이렇게 여행을 다니기 직전까지도 트레일 러닝을 사실 즐겨 했다 보니까 뭐 심박수 그리고 어느 정도 측정이 되는지, 기록은 달리기 할 때 어느 정도고, 그리고 내가 트레킹을 하고 하이킹을 하고 수영을 하고 이런 게 다 기록이 됐으면 좋겠고, 사실 이런 거를 다 종합을 했을 때 괜찮았던 제품이었어요. 제가 이제 네팔에서는 사실 혼자 할 수 있는 어느 정도의 트레킹을 다 끝내놓은 상태인데, 최근에 다녀왔던 이제 쿰부 트레킹 먼저 말씀을 드리면, 이제 쿰부 트레킹 경비 같은 경우에는 백사만 오천칠백오십 원이 들었어요. 근데 이게 제가 첫날에 카트만두에서 파플루라는 곳까지 이동을 하고 파플루에서부터 걷기 시작했거든요. 거기서부터 걸어서 쭉 이제 쓰리 패스 쓰리리를 하고 내려와서 걷는 것만 십칠 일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앞뒤로 이동시간 하루하루 플러스해서 십구 일로 잡았을 때 이제 경비를 나눠보니까 하루에 오만 오천 원 정도씩 썼더라고요. 이동한 버스비, 지프비 이런 거 포함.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이 코스를 다 걸었을 때 이 정도의 비용이 들었다 이거고요. 근데 이제 이비씨를 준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첫 번째로 이제 고민을 해야 될 게 루클라까지 어떻게 가느냐 이 문제거든요. 왜냐면 루클라까지 가는 방법은 사실 정말 다양해요. 버스, 지프, 비행기. 여기서 각자의 시간에 맞게 비용에 맞게 선택이 가능한데, 이제 첫 번째 방법은 이제 비행기인데, 아무래도 시간이 가장 절약이 되기도 하지만 비용이 가장 들기도 하는 부분이거든요. 대신에 비행기의 단점은 뭐냐면 지연이 정말 많습니다. 날씨의 변수가 워낙 많아서 그날 안 뜰 수도 있고 몇 시간이 걸려서 뜰지를 몰라요. 두 번째 방법은 이제 지프를 이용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디까지 가느냐에 따라서 또 비용이 달라집니다. 카트만두에서 파플루까지 지프를 타고 가는 거 하루, 그리고 그 다음 날에도 걸을 것인가 아니면은 지프를 타고 올라갈 것인가 하는 거에 따라서 또 달라지고요. 저처럼 세 번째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하고 그 다음에 지프를 타서 가는 경우가 있고 걸어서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쿰부 트레킹 퍼밋 같은 경우에는 몬조에서 발급을 받을 수가 있는데, 퍼밋 비용 삼천에 지역발전기금 삼천, 이렇게 해서 총 육천이 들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쿰부 트레킹 같은 경우에는 고도가 사천대가 넘어가는 경우가 많고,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이 남체라는 큰 마을에서 다들 고소 조경을 하면서 쉬거든요. 쉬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일단 삼천오백 대가 넘어갑니다. 한국에서는 이천 대를 넘어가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제 삼천 대만 올라가도 호흡이 가빠지거나 아니면 아, 머리가 어지러워 약간 이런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이 남체라는 마을이 정말 큰 마을이라서 웬만한 게 다 있습니다. 뭐 환전하는 곳, 뭐 술 마시는 곳, 밥 먹는 곳, 카페부터 시작해서 마을이 정말 크거든요. 만약에 내가 어떻게 갈지가 정해졌다 라고 했을 경우에 선택을 해야 될 게 사실 루트인 것 같아요. 이 쿰부 트레킹 안에는 정말 많은 루트들이 존재를 하거든요. 혹시 쓰리 패스 쓰리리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어요? 세 개의 패스를 넘고 세 개의 언덕을 넘는다. 근데 이 언덕이 오천이 넘어갑니다. 추쿵리, 칼라파타르, 엄마. <laughs> 그리고 이 이외에도 뭐 베이스 캠프를 이제 갔다 오는 코스도 사실 존재하거든요. 쓰리 패스 쓰리리, 뭐 일 비씨, 이 비씨, 삼 비씨 약간 이런 식으로도 존재를 해서 자기가 자기의 능력에 맞게 어떻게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시계 방향으로 돌 수가 있고 반시계 방향으로 돌 수가 있고, 돌다가 여기 일 패스만 넘고 내려와야지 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이번에 저 같은 경우에는 고사는 따로 오지 않았는데 감기가 막판에 찾아와서 진짜 사실 너무 힘들었거든요. 막 울기도 너무 많이 울고, 근데 그만큼 고생했던 만큼 풍경이 너무 아름다워요. 약간 군데군데는 범접할 수 없는 설산들이 다 둘러싸여 있고, 뭐 어떤 구간에서는 진짜 여기는 지구가 아니야, 어디 외딴 행성에 온 것 같아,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 구간들도 있었고요. 제가 이렇게 해서 십칠 일 정도를 걸었는데 다 걸었을 때 보니까 이백삼 킬로미터 정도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 구간에서는 저는 핸드폰이 잘 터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사용하는 지도 어플이 맵스미라는 어플인데 이거는 꼭 다운을 받고 가세요. 또한 저는 혼자 움직였기 때문에 뭐 패스나 이런 거를 넘을 때 제일 먼저 앞장서서 가려고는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어디서 단체가 왔네? 쟤네가 몇 시에 출발한대? 이런 거를 미리 파악을 해서 그 친구들이 앞장을 서면 저는 약간 뒤따라가는 방식으로 따라갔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여기 패스 구간이나 뭐 전체적으로 넘을 때 정말 위험한 구간들이 많아요. 그래서 아이젠도 필수로 있어야 했고, 미끄러운 구간부터 정말 길 표시가 안 돼 있는 구간, 이런 구간들이 너무 많았었어서 사전에 준비를 해서 가는 게 진짜 중요할 것 같아요. 이번 쿰부 트레킹을 하면서 어, 약간 이거 있었으면 좋았겠네? 라고 싶었던 게 약간 작은 따뜻한 매트나 약간 전기장판 있잖아요. 그런 게 있었으면 조금 좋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했던 게, 다른 트레킹을 다니면서의 그런 롯지랑은 다르게 전기장판을 구매해 놓은 곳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대부분 이제 대여 가격이 이천 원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근데 이러면 한국에서도 한 이만 원에서 이만 오천 원 정도에 살 수 있는 요만한 전기장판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가지고 다니면서 했으면 정말 따뜻하게 잘 수 있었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왜냐면 핫팩 너무 무겁잖아. 그리고 손톱깎이. 왜냐면 여기 코스는 사실 기본적으로 이 주가 다 넘는 코스들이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올라갈수록 물이 잘 나오는 것도 아니고 잘 씻을 수도 없단 말이죠. 그러면 여기 손톱에 때가 껴요. 이게 딱 보면 보기가 너무 싫어. 두 번째 코스는 이제 최근에 다녀왔던 푸닐 서킷과 에이비씨입니다. 이제 여기 푸닐 서킷 구간을 이제 돌았을 때 많은 분들이 여기 왜 이렇게 아름다워? 여기 나 무조건 갈 거야. 이런 분들이 많았어요. 추천드립니다. 쉽게 말해서 푸니를 중심으로 두고 모아라단다, 코프라단다, 물다이 이렇게 돌아서 다시 저는 에이비씨로 돌았지만 하산을 할 수 있는 코스가 따로 존재를 하고요. 여기 코스는 대부분 오박 육일로 가더라고요. 푸닐 서킷과 에이비씨를 연계지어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퍼밋 같은 경우에는 삼천오백이 들었고요. 저는 반단티라는 지역에서 이제 시작을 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지프를 쉐어해서 갔는데 삼천이 들었습니다. 총 비용 같은 경우에는 이만 이천육백팔십 루피, 삼천칠백팔십 하루에 이 정도씩 소요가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구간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걸었던 코스랑은 다르게 느껴졌던 게 뭐냐면 중간중간에 숲길이 정말 많고 낙엽도 많고 근데 모아라단데 가는 길이 아름답습니다. 약간 억새풀? 이런 게 쫙 시야에 다 깔려 있어. 거기서 이제 해가 거의 떨어질 때는 약간 황금빛으로 물들면서 얘네가 바람결을 따라서 이렇게 막 다 흔들리거든요. 정말 너무 이색적으로 느껴져서 여기 코스는 한번 걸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기는 모아라단다, 코프라단다, 물다이 이 세 군데 모두가 일출 일몰로 아주 유명합니다. 정말 운해가 싹 깔려. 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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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구름이 피어나서 저기 어디 닐기리, 안나푸르나 사우스, 히운출리 뭐 다 물들거든요. 정말 <laughs> 여기는 좀만 올라도 볼 수 있는 최고의 viewpoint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왜냐면 다른 데는 기본 사천이 넘어가고 이래야 되잖아요. 여기 푸니서킷 구간에서는 사천이 넘어가는 구간이 없어요. 최고가 이제 삼천오백, 육백 정도인데 그 말은 즉슨 어느 정도만 올라가면 되잖아. 대신에 그거는 있었어요. 제가 여기 코스를 돌 때 시계 방향으로 돌았는데 up down이 정말 심했습니다. 그러니까 고도가 뭐 이천에서 갑자기 삼천육백이 됐다가 갑자기 천팔백이 됐다가 다시 삼천오백으로 올려야 돼. 약간 이런 코스들이 사실 조금 많았다. 여기 푸닐 서킷이랑 같이 연계지어서 걸었던 곳이 에이비씨 트레킹이었는데요. 저는 이 에이비씨 트레킹을 이박 삼일 만에 끝내서 내려왔습니다. 물론 제 배낭은 제가 십 킬로그램 정도를 메고요. 근데 살짝 저도 에이비씨를 이박 삼일 만에 갔다 온 거는 도전이었고 대부분 이제 사박 오일 코스로 아니면 오박 육일 코스로 올라갔다 내려오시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첫날에 도바토라는 곳에서 밤부까지 이십일 킬로미터, 밤부에서 에이비씨까지 십칠 킬로미터, 에이비씨에서 다시 지누단다까지 내려와서 한 게 이십오 킬로미터. 어, 걸어본 결과 음, 추천드리진 않는다. 왜냐면 제가 푸닐 서킷이랑 같이 걸어보니까 두 코스가 확연하게 차이가 났던 게, 정말 푸닐 서킷 코스는 사람이 없고 한적해서 길들이 날것의 길들이 많아요. 그래서 풀잎들도 그렇고 낙엽들 쌓여있는 것부터가 정비가 하나도 안 된 길의 느낌인데, 에이비씨의 느낌은 정말 많은 사람들이 찾아서 그런지 길들이 모든 게 다 정비가 되어 있고 롯지부터 뭐 상점부터 모든 게 다 활성화가 돼 있고, 근데 <laughs> 길이 계단길이 제 생각에는 한 육십, 칠십 퍼센트는 되지 않을까 싶어요. 계단길이 끊임없이 이어지고 끊임없이 내려와야 되는데, 그냥 길이면은 사실 올라가기가 더 편하거든요. 근데 계단길이 힘들어. 제가 <laughs> 에이비씨에서 지누단다까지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를 이제 내려왔잖아요. 와, 촘롱을 다 와가니까 거기서부터는 진짜 다 계단길이거든요. 와, 이거는 무릎이 나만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저도 뭐 다 많이 단련이 돼 있고 스틱도 쓰고 많은 길들을 다녀봤지만 이 길을 이렇게 한 번에 내려오는 거는 어쩌면은 살짝 무모한 짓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세 번째 트레킹 안나푸르나 서킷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베지사르에서 출발을 해서 쭈루루루 소롱나를 돌고 내려와서 다시 푸닐까지 올라가서 코스를 끝낸 케이스거든요. 이렇게 십오 일이라는 시간이 걸렸는데 여기서도 처음부터 다 걸었습니다. 퍼밋 비용 같은 경우에는 삼천이 들었고요. 제가 여기 코스를 걸었을 때는 베지사르에서 내려서 퍼밋을 발급을 받고 걸었는데 최근에는 이 발급을 받는 곳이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아, 서킷. 약간 제 처음에 장거리 트레킹이었던 것 같아요. 해외에서의. 서킷 같은 경우에도 사실 접근성이 정말 많이 다양해요. 뭐 지프를 타고 가느냐, 아니면은 저처럼 처음부터 걷느냐. 제가 베지사르가 이제 한참 공사를 할 때 걸었었어요. 음, 한 번 걸은 걸로 만족한다. <laughs> 첫날에 베지사르부터 바운단다까지 걸었는데 길이 다 거의 대부분 공사길이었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지프를 타고 점프를 하는구나를 느꼈어요. 여기 서킷 코스가 마낭까지 지프가 다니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의 분들은 그 안에서 약간 절충선을 찾는 것 같아요. 뭐 다라판이나 아니면 탈이나 참재 뭐 이 정도까지는 다들 지프를 타고 이동을 하고, 고소 적응을 위해서 마낭까지 걷고 다시 마낭에서 하루 이틀을 쉬면서 뭐 아이스레이크를 갔다 오거나 아니면 다른 데를 뭐 보고 오거나 이러더라고요. 이제 차메에서 이제 올라갈 때 로우 피상이냐 뭐 어퍼 피상이냐 이렇게 해서 나뉘는데 길이 체력이 괜찮으면 무조건 어퍼 피상으로 올라가세요.
와, 거기 올라가면서 바람이 이렇게 불어도 펼쳐지는 조망이 정말 멋있습니다. 저는 아이스레크를 가기 위해서 한 이틀 정도를 머물렀는데 길을 잃었다. <laughs> 가실 때 보시면은 빨간색 표시와 파란 색깔 표시가 있어요. 거기에 옆부분에 이름이 적혔는데 이 길 표시를 잘 보고 가세요. 그 다음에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게 틸리초수를 가서 보고 오느냐 마느냐, 약간 이거의 선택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틸리초 베이스 캠프를 가는 그 landslide 구간이 위험해요. 왜냐면 내가 갈 때 상대방에서 온다? 이 길 자체가 좁기 때문에 서로가 양보를 하면서 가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리고 바람도 많이 불고 이러다 보니까 조심을 해야 한다. 그렇게 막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은 이제 하이캠프가 나오고 소롱패디가 나오고 딱 토롱라를 넘기 직전이잖아요. 근데 그 소롱패디에서 하이캠프로 가는 그 구간이 정말 급경사거든요. 지그재그 길이기도 하고, 근데 여기가 그래도 많이 걸리는 구간은 아니거든요. 일찍 올라가지 마세요. 그냥 제가 느낀 건데, 아, 너무 추워요. <laughs> 올라가면은 일단 와이파이가 안 되고 안에 불을 켜주지 않습니다. 한 네 시, 다섯 시가 돼야 어느 정도 사람이 꽉 찼을 때 장작을 켜주더라고요. 그래서 그 동안은 오로지 내 체온과 내 옷으로만 버텨야 되는데 바람이 너무 불고 고도 자체가 높기 때문에 많이 춥더라고요. 누군가가 만약에 거기를 올라간다고 했을 때, 아, 일찍 올라가지 마, 약간 이렇게 말해주고 싶은? 이제 소롱나를 넘는 날이 되면은 모두가 새벽에 일어나거든요. 사실 여기 구간이 이제 들어보니까 한 열 시, 열한 시 이때쯤 되면은 바람이 너무 많이 불고 날씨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대부분 새벽에 일어나서 이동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다섯 시에 일어나서 밥을 먹고 다섯 시 반 정도에 출발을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도착을 해서 와, 나 여기 소롱라 패스 넘었어 해서 묵티나트로 가는 길은 진짜 급 하강길입니다. 그래서 여기 구간을 넘을 때 진짜 간단한 간식이나 뭐 물이나 이런 거는 보급이 필수인 것 같고, 그렇게 묵티나트에 도착을 하면은 다시 나는 뭐 좀솜까지 걷겠다, 아니면은 포카라로 돌아가겠다, 이렇게 선택의 기로에 있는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푸닐까지 걸었는데 중간에 이제 좀솜에서는 눈이 너무 많이 내려서 이제 폭설이었고, 뭐 마르파라는 마을에 도착했을 때는 여기 마을이 사과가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사과 뭐 칩도 먹고 체하고, 그 다음 칼로파니에서 타토파니로 이동하는 구간은 사람들이 걷지 않는 구간이에요. 왜냐면 여기도 공사를 하는 구간이라서 <laughs> 많은 분들이 버스를 타고 통과를 하는 구간인데, 저는 또 뭐 걸었습니다. 어, 근데 걷지 마세요. 진짜 먼지가 너무 뒤집어 쓰고 목이 아파요. 절대 추천하지 않아요. 이게 보니까 비용이 저는 한 하루에 한 삼천에서 삼천오백 정도를 사용을 한 것 같더라고요. 비용을 절약을 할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는 극성수기를 지나서부턴 롯지를 공짜로 줄 테니 여기서 저녁이랑 아침만 먹어라 하는 곳들이 꽤나 있었어요. 아무래도 서킷 트레킹 시기적으로 봤을 때 시월부터 십일월까지가 진짜 많은 분들이 트레킹을 하기 위해서 찾아주고 대신에 물가가 비싸요. 그 다음에 십이월부터 이월까지는 날씨는 진짜 화창하고 쨍해요. 근데 너무 춥고 폭설이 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삼월부터 오월까지는 야생화가 쭈르르륵 펼쳐지는 시기인데 흐린 날이 많고 후덥지근하고요. <laughs> 유월부터 구월 같은 경우에는 흔히 말하는 비수기예요. 이 구간 동안은 설산은 많이 보이지는 않고 비도 많이 내리고 거머리가 많습니다. 네 번째, 마르디히말. 제가 네팔 트레킹에서 가장 먼저 걸었던 코스 중에 하나인데요. 여기 코스는 이천 년도에 이제 새로 개발된 루트라서 이제 최근에야 많은 분들이 이제 찾아주시는 코스 중에 하나인데, 제가 갔었을 때는 퍼밋이 없었는데 최근에는 그 체크 포인트가 생겨가지고 퍼밋을 꼭 발급을 받아야 된다고 합니다. 이제 마르디 히말을 이제 가장 많이 찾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일단 트레킹 자체가 쉽고 짧은 일정에서도 소화가 가능하고 마차푸차레를 가장 쭉 펼쳐지게 볼 수가 있습니다. 마차푸차레가 삼 대 미봉 중에 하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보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찾는 것 같아. 저는 이 마르디 히말 코스를 이 박 삼 일 만에 다녀왔는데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 박 오 일의 일정으로 다녀오기도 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첫날에 까레에서부터 로우 캠프까지 걸었어요. 이제 이 구간이 상당히 긴 구간인데 로우 캠프까지는 진짜 조망이 하나도 없었고 날씨도 물론 흐리기는 했지만 다 숲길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것도 볼 수가 없었고, 둘째 날 이제 제가 오전쯤에 하이캠프에 도착을 했을 때 그때부터 조금씩 view가 펼쳐지더라고요. 여기는 올라갈 때마다 느끼는 거는 롯지들이 계속 새로새로 개발이 되고 있고, 그리고 한국 분들이 가족 단위로 많이 찾아주시기 때문에 메뉴의 자체가 한국 음식이 정말 많아요. 물론 물가는 비쌉니다. 다섯 번째, 랑탕 트레킹입니다. 랑탕 트레킹은 에이비씨나 이비씨에 비해서 많이 알려진 곳은 아니거든요. 근데 펼쳐지는 풍경이 달라요. 여기서는 안나푸르나를 따로 볼 수 있는 거는 아니고 이제 올라갈수록 산세의 그 모양이 약간 거칠어진다고 해야 되나? 제 아이패드 몇 년째 배경화면이 랑탕이에요. 랑탕 트레킹 같은 경우에는 제가 카트만두에서 샤브루베시라는 곳까지 이동을 했어요. 이동을 할 때 대부분 여덟 시간에서 아홉 시간 정도가 걸리고 버스비는 한 칠백에서 팔백 정도 루피가 들었던 것 같아요. 여기는 퍼밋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가다가 둔채라는 마을이 있어요. 여기서 내리, 내려서 짐 검사를 한꺼번에 하고 그 다음 그 옆에 건물이 퍼밋을 발급을 받을 수 있는 건물이에요. 제가 랑탕 트레킹 같은 경우에는 삼 박 사 일에 끝냈는데 첫날은 샤브루베시에서 랑탕 빌리지까지, 둘째 날은 랑탕에서 강진곰파 그리고 강진리를 다녀왔고요. 셋째 날은 강진곰파에서 체르고리를 갔다 왔는데 그 전날에 며칠 동안 폭설이 계속 내렸던 상황이라서 사실 길이 없었어요.
내가 만들어야 되는데 길? 아, 어떡하지?
눈이 여기까지 막 쌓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맨 앞에 있었거든요. 못 올라갔습니다. 약간 한 번은 다시 가봐야지 하는 곳이 랑탕 트레킹인 것 같아요. 계속 아쉬움이 많이 남아서. 랑탕 트레킹 같은 경우에는 걸을 때 이제 강을 끼고 걸어서 숲길도 정말 많고요. 그 트레킹 길을 지나다 보면은 아열대 숲이 나와. 여기는 새도 많고 야생동물도 많고 그만큼 안나푸르나 지역이랑은 색다른 느낌으로 걸을 수가 있고, 여기는 티벳의 영향을 많이 받아가지고 지어지는 집의 모양들도 보면은 지붕도 되게 평평하고 돌담으로 되어 있고 이런 특징들이 보이거든요. 자, 그럼 코스별로의 이제 난이도를 제가 비교를 해보자면 아무래도 제일 힘들었던 거는 쿰부 쓰리패스 쓰리리, 그 다음 서킷, 랑탕, 푸닐 서킷, 에이비씨, 마르디 히말인 것 같아요. 그만큼 이 여섯 개의 코스는 많은 분들이 걷기 위해서 찾아주는 트레킹 코스인데 그때의 그 주제별로 다 다른 것 같아요. 나는 너무 시간이 없는데 설산을 보고 싶다 하면은 마르디 히말? 아, 그래도 내가 네팔에 왔는데 상징적인 곳은 가야 되지 않아? 하면 에이비씨. 아, 안나푸르나 말고 좀 새로운 느낌의 산세 모양의 설산들은 없을까? 랑탕? 아, 나는 일출, 일몰, 운해를 보고 싶고 고도가 그렇게 높지 않으면 좋겠어. 푸닐 서킷.
나는 시간도 여유 있고 걷는 풍경도 좀 즐기고 체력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그러면 안나푸르나 서킷? 나는 다 괜찮아. 시간도 괜찮고 돈이 어느 정도 들어도 괜찮고 체력도 나 좀 괜찮은 것 같아. 와, 그래도 왔는데 도전적인 거 한번 내 인생에서 해보자. 쿰부 쓰리패스 쓰리리를 추천합니다. 이제 이렇게 트레킹 구간들을 보면은 이 이외에도 정말 많이 있지만 네팔에서의 트레킹을 할 때 그냥 그건 것 같아. 내가 어느 정도 걸을 수 있고 내 체력은 얼마나 되는지, 나는 어떻게 시간적으로 여유가 되는지, 돈도 여유가 되는지, 내 장비들은 좀 괜찮은지, 그리고 무엇보다 대부분 다, 다 이천, 삼천, 사천, 오천이 넘어가기 때문에 고산에서는 나도 내가 내 몸이 어떨지를 모르거든요. 이렇게 대비하는 것까지도 진짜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뭐 씻고 이런 거는 사실 중요하지 않아, 나는. 사실 제가 이제 네팔에 트레킹을 많이 다니면서 이제 많은 구독자분들이 물어봐 주신 것들 중에 하나가 고산 적응, 그리고 장비 부분, 그리고 경비 부분, 이렇게 세 가지를 정말 많이 물어봐 주셨는데, 그래서 한 번은 내 경험담이 이랬고 내 장비는 이렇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것 같아요. 어디까지나 이 경험담은 오로지 제가 지금까지 몇 년간 트레킹을 다니면서 제가 스스로 저에 대한 체력을 알고 느끼고 판단해서 저는 이렇게 트레킹 코스들을 짜고 혼자 다니고 이랬던 거지만, 해외에서 트레킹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자기 스스로 냉정하게 판단을 해야 되거든요. 이 부분은 정말 주의를 하면서 다들 안전한 트레킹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이번 영상은 이렇게 종료를 해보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밝고 신나고 텐션 올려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들 좋은 하루 되세요.